여러분, 지금 이 순간 대만 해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2025년 12월 30일 어제 중국 인민해방군이 대만 주변에서 실탄 사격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중국군 군용기 89대, 군함 14척, 해경선 14척이 대만을 완전히 포위한 채 정의의 사명 2025라는 대규모 군사훈련을 벌이고 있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중국은 두 차례에 걸쳐 대만을 겨냥한 대규모 포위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4월에 한 번, 그리고 지금 12월에 또 한 번. 왜 중국은 2025년 들어 이렇게 공격적으로 변했을까요? 오늘은 2025년 한 해 동안 발생한 중국의 대만 포위 훈련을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2025년 4월 첫 번째 포위 훈련. 2025년 3월 라이칭더 대만 총통이 중국을 공식적으로 적대 세력으로 규정하고 대만 내 중국 간첩 색출을 선언했습니다. 중국의 반응은 신속했습니다. 2025년 4월 초 중국은 해협뢰정 2025A 훈련을 전격 개시했습니다. 뢰정은 천둥을 의미합니다. 훈련 이름부터 중국의 분노가 느껴집니다. 이틀간 진행된 훈련에서 중국 항공기 135대, 군함 38척, 해경선 12척이 동원됐습니다. 특히 항공모함 산둥호까지 투입되며 육군, 공군, 해군이 총동원됐습니다. 미국 뉴스위크는 중국이 라이칭더 정부를 압박하기 위한 광범위한 캠페인을 펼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12월 정의의 사명 2025 8개월이 지난 2025년 12월 긴장이 다시 폭발했습니다. 2025년 12월 18일 미국 정부가 중대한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대만의 111억 540만 달러, 한화로 약 16조 4천억 원 규모의 무기 판매를 승인한 것입니다. 이것은 대만에 대한 단일 무기 판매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판매 품목을 보면 그 의미가 명확합니다. 하이마스 다연장 로켓, 에이태큼스 장거리 탄도미사일, M107A7 자주포, 자폭 드론, 단순한 방어 무기가 아닙니다. 특히 전술 네트워크 소프트웨어가 포함된 것이 핵심입니다. 중국 전문가들은 미국이 대만군을 미군 작전 체계에 완전히 통합시키려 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의 승인 당일 중국은 즉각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이 무력으로 대만 독립을 돕는다면 스스로 지른 불에 불탈 것이다. 12월 26일 중국은 미국 방위산업체 20곳과 경영자 10명에게 제재를 가했습니다. 그리고 단 3일 후인 12월 29일 아침 중국군이 움직였습니다. 훈련의 규모와 내용. 12월 29일 오전 7시 30분 중국 동부전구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격 발표했습니다. 오늘부터 육군, 해군, 공군, 로켓군을 동원해 정의의 사명 2025 훈련을 실시한다. 대만 국방부가 발표한 29일 하루의 포착 현황입니다. 군용기 및 드론 89대, 이 중 67대가 대만 대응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군함 14척, 해경선 14척, 서태평양 공격함 편대 4척, 대만 해협 중부, 대만 북부, 서남부, 동남부, 동부, 완전한 포위입니다. 대만 해협 중부에서는 전투기와 무인기가 장거리 로켓과 협동해 지상 목표를 모해 공격했습니다. 대만 남서부에서는 전투기, 조기경보기, 전자전기, 드론이 공중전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대만 동부 먼바다에서는 폭격기 편대가 제1도련선박 목표에 대한 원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12월 30일 중국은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 대만 주변 5개 해역과 공역에서 실탄 사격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구축함과 호위함의 해상 실탄 사격, 폭격기의 원거리 실탄 공격, 전투기의 공대지 미사일 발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여객기 857편, 승객 약 10만 명이 지연과 취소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중국의 새로운 메시지. 이번 훈련에서 중국이 특별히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중국군 동부전구 대변인의 공식 성명입니다. 이번 훈련은 대만 독립분열 세력과 외부 간섭 세력에 대한 엄중한 경고다. 로이터 통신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중국군이 외부 군사 개입에 대한 억제를 목표로 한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중국이 밝힌 훈련 목표를 보면 의도가 명확합니다. 해, 공군 전투 대비 순찰, 종합통제권 탈취, 주요 항만, 지역 봉쇄, 그리고 외곽 입체 차단. 외곽 입체 차단이 핵심입니다. 이것은 미국 항공모함이나 일본 자위대가 대만을 지원하러 오는 것을 막겠다는 의미입니다. 중국 외교부는 12월 29일 성명에서 미국은 대만에 무기를 파는 것에 대한 심각한 후과를 인식해야 한다며 대만 문제로 중국과 대립하는 것은 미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경고했습니다. 대만의 대응. 라이칭더 대만 총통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12월 28일 훈련 시작 하루 전 방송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 CIA는 시진핑이 2027년까지 대만 침공 준비를 마치라고 지시했다고 평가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현재 중국이 대만을 병합할 충분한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는 의미다. 라이칭더는 고슴도치 전략을 천명했습니다. 방어 무기로 온몸을 무장하고 공격하려는 자에게 극심한 고통을 부여해 침공 비용을 극도로 높이는 전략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만이 미국의 16조 원어치 무기를 구매하는 이유입니다. 대만 국방부는 29일 즉각 비상대응센터를 가동하고 전투 대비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중국의 일방적 도발을 사전에 전면적으로 파악했고 만반의 준비를 했다. 국민은 안심하기 바란다고 발표했습니다. 대만 총통부는 이번 사태를 국제 문제로 프레임을 설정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대만 해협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민주주의와 평화에 대한 위협이다. 우리는 역내 각국과 협력하며 인도 태평양의 평화를 수호할 것이다. 2025년이 보여준 것. 2025년은 대만 해협 긴장이 새로운 단계로 접어든 해입니다. 한 해에 두 번의 대규모 포위 훈련. 4월에는 항공기 135대와 군함 38척, 12월에는 항공기 89대와 실탄 사격, 투입 병력과 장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4월 훈련은 대만 내부 요인, 즉 라이칭더의 발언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12월 훈련은 미국 요인이 핵심입니다. 중국은 이제 대만 문제를 미국과의 대결 구도로 재설정하고 있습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이런 대규모 군사훈련이 새로운 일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2025년 한 해에만 두 번, 평균 6개월에 한 번꼴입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이런 고강도 훈련이 반복되면 언젠가 실수나 오판으로 실제 충돌이 발생할 위험이 높아진다. 많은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2027년입니다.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 인민해방군 창설 100주년, 시진핑 3연임 임기 중반. 2025년에 반복된 훈련은 2027년을 향한 단계적 준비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반도에 주는 시사점. 한국은 대만 해협 상황을 남의 일로 볼 수 없습니다. 대만에서 한반도까지 직선거리 약 1400km. 중국 동부전구는 대만과 한반도를 동시 관할합니다. 주한미군과 주일미군은 대만 해협 작전에 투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만 해협이 봉쇄되면 한국 무역의 40%가 영향을 받고 반도체 공급망이 붕괴될 위험이 있습니다. 대만 해협 위기는 한반도 안보에 직접적 영향을 미칩니다. 2025년 대만 상황이 한국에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첫째, 외교적 균형입니다. 한국은 미국의 동맹국이면서 중국은 최대 교역국입니다. 양자택일이 아닌 전략적 균형이 필요합니다. 둘째, 자주 국방의 필요성입니다. 대만은 미국의 16조 원 무기를 구매하면서도 결국 자신의 힘으로 싸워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자적 방위 능력, 첨단 무기 체계, 사이버 우주 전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맺은 말, 2025년 대만 해협은 두 번 불타올랐습니다. 4월 해협뢰정 2025A, 그리고 12월 정의의 사명 2025. 중국은 더 이상 말로만 위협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대만 봉쇄 능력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오히려 역대 최대 규모로 대만을 무장시키고 있습니다. 대만은 굴복하지 않습니다. 고슴도치처럼 가시를 세우고 있습니다. 2026년은 어떨까요? 중국의 포위 훈련은 계속될 것입니다. 어쩌면 더 자주, 더 크게. 미국의 대만 지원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리고 2027년 그 역사적인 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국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대만의 오늘이 우리의 내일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준비해야 합니다. 외교적으로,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셋째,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미국과의 동맹과 중국과의 협력, 둘 다 중요합니다. 2025년 대만 해협에서 일어난 일들, 이것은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곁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